여러분, 많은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이끌고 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제가 한 가지 느낀 사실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인간은 먼저 자기 자신을 완전한 기만에 빠뜨린 이후에야만 다른 사람들을 진정으로 기만할 수 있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저는 가장 무서운 영적 기만은 바로 자기 기만이라는 사실을 말하고 싶습니다. 자기 기만은 자신만 기만당해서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도 기만시키기 때문에 너무나 무서운 영적 기만입니다. 성경의 가르침과는 너무나 맞지 않는데 잘못된 이론들을 확신에 차고 아주 진지한 자세로 주장하는 사람들 있죠. 어떤 교리나 또 성경에 대한 그런 부분에서 한번 이것이다 그렇게 믿으면 도무지 다른 것은 이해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진실하게 믿을지라도 그것이 우리를 구원해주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또한 성경의 진리를 너무나 잘 알고 또 잘 믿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거기에 동의한다고 그렇게 확신에 차고 논리적으로 설명할 줄 아는 사람들. 그런데 그렇게 살지 않으면서 자기가 믿고 있는 그 진리대로 살고 있다고 기만당한 사람들. 우리가 아무리 진리를 확실하게 믿을지라도 그것이 우리를 구원해주지 않는다는 것을 또한 알아야 합니다. 이 두 부류가 믿는 것은 다르지만 결국 자신에게 기만당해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동일합니다. 여러분, 말씀드렸지만 자기 기만은 자기만 기만당해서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도 기만시켜서 눈을 멀게 하는 아주 무서운 죄악입니다. 성경에는 자신을 스스로 기만하는 것에 대한 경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8절에 아무도 자기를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미련한 자가 되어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경고예요. 어떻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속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어떤 잘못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또는 어떤 사실을 은폐함으로써 우리가 속임을 당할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우리 자신을 스스로 속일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럼 만약 우리가 어떤 잘못된 말이나 어떤 일을 했다고 이제 이렇게 가정해 봅시다. 이 잘못된 말이나 행동을 한 후에 우리는 그것을 계속적으로 이제 생각하고 기억합니다. 아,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이렇게 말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렇게 후회를 하게 되죠. 그리고는 아유, 다음에는 그런 잘못을 반복하지 말아야지. 그런 마음의 준비를 하게 됩니다. 물론 여기까지는 아주 당연하고 바람직한 과정이에요. 그런데 그때 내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 그렇게 생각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자기 기만의 늪으로 기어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치면 좋은데 이런 자기 기만은 더욱 발전돼 가지고 급기야는 마치 자기 자신이 그런 잘못된 말과 행동을 전혀 한 적이 없었던 것처럼 느껴질 뿐만 아니라 오히려 자기가 더 올바른 말과 행동을 했다는 것으로 스스로를 설득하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실수에 대해서 진정으로 회개하고 낮아지는 것을 선택하지 않으면 우리는 단지 후회를 하다가 자기 기만 가운데로 빠져드는 그런 비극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가 어디서부터 시작했습니까? 하늘에서 시작되었죠. 하늘에서 전쟁이 있었습니다. 천사장이었던 루시퍼가 반란을 일으켰네요. 물리적인 그런 전쟁이 아니죠. 영적인 전쟁입니다. 처음에는 이 천사의 3분의 2가 나뉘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제 천사의 3분의 1이 루시퍼를 따라서 하늘에서 쫓겨났습니다. 여러분, 참 이상해요. 예수님이 그렇게 찾아가가지고 눈물로 호소하고 정말 그게 아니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호소하고 이야기해도 그들이 말을 안 들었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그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여러분, 그게 이해가 되십니까? 어떻게 피조물이 하나님께서 가서 아니라고 설명하는데 안 믿었느냐 말입니다. 어떻게 죄가 없는 깨끗하고 순수한 천사들이 하나님께서 가셔서 설명하는데 그것을 안 믿을 수가 있을까? 참 그게 죄의 신비죠. 그게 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이 사람과 저 사람 사이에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누가 먼저 얘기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 사람 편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누구 얘기를 먼저 듣느냐에 따라서 한번 들은 편견이 잘 가시질 않아요. 천사의 반이 믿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탄이 설명할 때 사탄 스스로가 정말로 그렇다고 자기가 진실로 믿고 정말 눈물을 글썽글썽하면서 이것 봐, 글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취급할 수가 있어? 너희가 몰라서 그렇지 내가 정말 하나님 바로 옆에 있었잖아. 정말 하나님 문제가 많아. 이럴 수가 있어? 사탄이 자기가 고소하는 그 고소를 자꾸 이야기하다 보니까 자기 자신도 너무나 진실하게 믿어버린 겁니다. 자기를 기만하고 자기가 그렇게 믿고 얘기를 그냥 해버려요. 그러니까 듣는 사람이 다 그냥 믿어버린 것입니다. 천사들이 이야, 이거 정말 이거 하나님이 정말 그런 분이 아니네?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어떤 정신을 가져야 하느냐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신뢰하지 않는 습관을 배워야 합니다. 아무것도 아닌데 자기가 그걸 믿기로 결심하고 거기에 계속 의미를 부여하니까 정말로 큰 문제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그런 실수를 너무 많이 하게 됩니다. 자기를 불쌍하게 여기고 자기 연민에 빠져버리고 그리고 자기 기만에 빠져버립니다. 그리스도를 거절한 유대 지도자들, 여러분이 이제 비상소집을 했죠. 산헤드린 회의 이제 모임이 이제 비상소집했어요. 그런데 처음부터 모두가 다 예수님을 죽이기로 찬성한 게 아니었어요. 어떤 의원들은 예수님을 죽이는 것이 정말 현명한 처사일까? 그렇게 질문한 이 산헤드린 의원들도 있었어요. 또 어떤 이들은 예수님께서 12살 때 그 성전에서 이 학식 있는 율법사들과 함께 토론하는 그런 장면을 회상했습니다. 또 나사로를 살리신 일들을 기억하면서 이는 분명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가? 우리가 이 하나님께 대항하여 싸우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정말 이 의견들도 있었고, 또 다른 무리들은 아닙니다. 예수는 우리를 존경하지도 않고 죄인들과 어울린 자입니다. 우리를 공공연히 책망함으로 우리의 명예를 손상시킨 자입니다. 그러면서 이 양측에서 그런 갈등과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그때 대제사장 가야바가 일어나서 뭐라고 합니까? 온 민족이 멸망당하는 것보다 한 사람이 백성을 대신해서 죽는 것이 더 낫다. 그걸 모릅니까? 여러분, 예수가 비록 무죄할지라도 민족을 위해서 죽어야 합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은 아주 성가신 존재였어요. 그들의 권위가 약화되는 것보다 예수님이 죽는 편이 훨씬 나았죠. 이 사람들이, 이 지배자들이 백성들의 신임을 잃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국가의 이 권력이, 국가의 세력이 훼손될 것이다. 그러면 예수를 따르는 자들이 폭동을 일으킬 것이고, 그러면 로마인들이 와서 성전을 회파하고 민족을 멸망시킬 것이고, 막 그렇게 이제 서로 막 이 한 목소리로 얘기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 갈릴리 사람 하나가 죽어서 이 민족을 구할 수 있다면 얼마나 가치 있는 죽음인가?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 산헤드린 회원들이 가야바의 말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그래, 우리는 정말 너무나 올바른 선택을 했어. 정말 민족을 구원한 애국자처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기만당했던지 이 결정에 대해서 너무나 스스로를 기뻐하고 정말 로마로부터 민족을 구원한 자들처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놀라운 자기 기만입니다. 자기들의 목적을 성취하려는 의지가 너무나 강했기 때문에 성령의 음성을 들었지만 그걸 무시하고 깊은 자기 기만 속으로 빠져들어가게 된 겁니다. 결국에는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구세주를 알아보지 못하게 된 겁니다. 자기가 뭔가 하고 싶은 욕구가 너무나 강하게 되면 자기 기만 속으로 빠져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또 모세에 대해서 반기를 들었던 이 고라, 다단, 아비람, 이들은 또 어떻습니까? 이 자기들이 꾸미고 있던 이 반역을 반역적인 행위로 생각한 게 아닙니다. 이들은 옳은 일을 하고 있다, 그렇게 믿고 확신하면서 일을 진행했어요. 이들은 이 쿠데타를 일으킨 게 아니에요. 이들이 이제 이 넌지시 이렇게 백성들에게 한 말들이 백성들에게 너무 잘 받아들여진 겁니다. 그러면서 그렇구나. 이게 하나님 뜻이구나. 아, 이 백성들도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이렇게 이들이 여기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들은 정말 하나님께 대한 열심으로 이 자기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렇게 믿게 된 겁니다. 그들은 모세를 죽이고 자기들이 그 지도권을 차지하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의 반란은 아주 타당하고 당연한 것으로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것으로 믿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정말 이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이 항상 모세에게 역사하고 있었음을 이들은 목격했습니다. 그것을 함께 경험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기만의 늪에 빠져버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이 성령의 움직임을 볼 수 있는 눈과 귀를 가지고 있지 못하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계획한 유대 지도자들, 정말 교묘한 정치적인 술수로 자신을 포장하게 되는 그런 유대 지도자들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 족장들을 선동해서 반란에 앞장섰던 고라의 반역을 합리적이고 타당한 것으로 인정하게 됩니다. 우리도 늘 깨어서 자신을 지키지 않으면 그때의 상황에서 그들의 열렬한 지지자가 되거나 아니면 비겁한 침묵을 지키는 사람들의 무리 속에 서 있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자기 기만이 시작될까요? 이 자기 기만은 점차적으로 일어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모두 자기 기만의 위험 가운데서 살고 있어요. 예외가 없습니다. 유대인들은 성경을 가지고 있었어요. 메시아를 직접적으로 대면해서 그의 기적을 보고 가르침을 들었는데도 심각한 자기 기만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자기 기만은 매우 작은 어떤 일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사탄이 단번에 누구를 죽이라 그렇게 충동하지 않아요. 사탄이 처음부터 유대 지도자들에게 즉시 그리스도를 죽여라 그렇게 속삭이지 않았습니다. 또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에게도 모세를 단번에 반대하라 그렇게 충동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만약 사탄이 그런 방법으로 그들에게 이렇게 접근하면 그들은 그 사탄의 그런 충동을 거절했을 겁니다. 사탄은 우리를 자기 기만의 늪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아주 사소하고 조그만 일로부터 이 사탄이 그 일을 이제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고라에게 있어서 이 자기 기만은 자기 연민이 동기가 됐습니다. 고라는 모세의 사촌이거든요. 그리고 레위 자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사장 직분을 갖지 못했어요. 그래서 마음에 늘 질투와 불만이 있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난 뭐야? 내가 이 정도 대접밖에는 받지 못하는 존재야? 이 처음부터 공공연하게 반역행위를 한 게 아니죠. 그러면서 은밀하게 한두 마디씩 불만과 문제를 사람들에게 제시했습니다. 그러면서 모세를 반대했습니다. 여러분이 서운함이라는 마귀가 들어가면 정말 무서워요. 이 서운함이 들어와서 그를 병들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보니까 많은 사람들을 보니까 이 서운함이라는 마귀가 정말 제일 무서운 것 같습니다. 그게 들어가면 정의가 보이지 않습니다. 상식이 통하지가 않아요. 상처받은 그 감정이 자기를 그냥 삼켜버려요. 그래서 이 자기 연민으로 시작된 이 감정은 결국에 사람을 죽이는 일까지 이르게 되는 겁니다. 여기 유대의 제사장들 똑같습니다. 동일한 이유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게 된 겁니다. 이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 이들은 자기들이 듣지 못한 이 천사들의 노래를 무식하고 천한 목자들이 들었다는 것에 대해서 아주 몹시 싫어했습니다. 아니, 왜 천사들은 정말 이 유대의 고명한 랍비인 우리를 찾아오지 않았는가? 이 유대 지도자들은 정말 자기들이 무시당하고 모욕당하는 느낌을 그때부터 느낀 겁니다. 이 비극의 시작점이 된 거예요. 점차적이고 알아차릴 수가 없게 자기를 기만하기 때문에 처음엔 자기 자신도 자기 기만에 빠진 사실을 모릅니다. 그러다가 이제 양심의 빛을 비춰주시는데 이 자기의 어떤 상처받은 감정이 더 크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게 돼요. 성령께서 또 빛을 비춰주시고 또 호소하시고, 그런데 한번 거절했기 때문에 두 번째는 더 쉬워요. 그러다가 영혼이 캄캄한 밤처럼 어두워져서 지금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성령의 역사를 사탄에게 돌리고 진리를 대적하고 그리고 고의로 기만을 선택하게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두려운 말씀이에요. 고의로 기만을 선택하게 된다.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매일 성령께 굴복하지 않으면 인간이란 존재는 참 이렇게 나약한 존재입니다. 처음에는 이 작은 한 가지 유혹이나 불신이 있었는데요. 그것이 자극받고 충동을 받으면 그 유혹의 힘이 이제 점점 커지는 거예요. 점점 커지고 점점 커지고 결국에는 그 마음이 완전히 사탄의 지배 아래 그냥 이 능력에 지배당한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고라와 그 일행들은 정말 이제 출애굽한 이 이후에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고생스러웠어요. 그래서 이제 그 경험들에 대해서, 아니, 애굽에서 그런대로 행복하고 안정된 생활하고 있었는데, 정말 이 집도 절도 없는 이런 이 광야로 들어와서 이게 말이지, 이게 무슨 고생이야. 이런 어려움과 고난은 다 모세가 제대로 인도하지 못했기 때문이야. 그러면서 여러 번 이제 이 모세에게 의견을 제안했을 겁니다. 모세, 이렇게 합시다. 저쪽으로 돌아갑시다. 아, 이것 보시오. 당신 혼자 이렇게 하면 독재라는 거 모릅니까? 아니, 아론과 미리암 얘기만 좀 듣지 마시고 우리 얘기도 좀 들으시오. 여러분 이 의견을 뭐 했겠죠. 그런데도 모세가 자기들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자기의 고집대로 그냥 밀고 나가는 것 같아요. 아니, 이 사람들이 이제 이 고생은 고생대로 계속하니까 저 모세 때문에 우리가 이 무슨 고생이야. 이거 우리가 이 고생하는 건 다 모세 때문이야. 그러면서 이제 자기들을 스스로 설득하게 이제 됩니다. 그러면서 자기 기만의 늪의 그 중심을 향해서 믿음을 가지고 행진하기 시작합니다. 이 모세가 애굽 왕의 자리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같이 선택하기로 했다는 사실을 이들이 알아요, 몰라요? 압니다. 또 출애굽 여정 가운데서 모세를 통해서 나타난 그 하나님의 임재와 그 하나님의 기적을 함께 경험했습니까? 아니면 소문으로만 들었습니까? 함께 경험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라의 반역에 가담했던 이 사람들은 과거에 있었던 사실조차도 다 부정하게 이르러버린 겁니다. 그러면서 이 모세의 헌신을 생각하는 대신에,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했던 것을 생각하는 대신에 자신의 불만족과 불편함을 더욱 가치 있는 것으로 생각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지금까지 있었던 모세의 모든 그 헌신과 봉사들이 전혀 무가치하고 비합리적인 것으로 확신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작은 시험과 유혹이 마음속에 자리를 잡으면 지금까지 있었던 사실에 대한 변조 작업이 시작됩니다. 자기가 행한 잘못된 행위에 대해서 합리성을 부여하게 돼요. 아, 누구라도 그때 나였다면 나처럼 그럴 수밖에 없었을 거야. 처음에는 자기 변명을 하다가 점점 그것이 옳은 일이었다고 믿게 됩니다. 그건 뭐예요? 이 기억이 변조되는 겁니다. 과거의 기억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럼 굉장한 일이죠. 우리 인간이 그렇습니다. 또는 어떤 일에 대해서 그 사람의 동기를 오해하고 의심하다 보면 모든 것이 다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실제 그런 것처럼 그 일이 부각되고, 그래서 거짓을 사실로 믿게 되는 겁니다. 자기가 만들어내는 거짓을 믿는 자기 기만의 늪으로 빠져들어가게 되면 병적인 거짓말장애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기만당했기 때문에 확신을 가지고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자기의 생각이 옳고 타당하고 합리적이라고 확신하면서 잘못된 일을 도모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을 거절했던 이 유대인들, 그리고 또 모세를 대항해서 모반했던 이 백성들은 돌이킬 수 있었던 충분한 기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진실을 볼 수 있었어요. 그 당시의 상황을 볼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경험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냥 기만에 빠져버리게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아요. 우리가 올바른 선택과 판단할 수 있도록 빛을 계속 비춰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의심을 계속적으로 마음에 품어요. 그러면서 그것을 계속 키웁니다. 자기 연민에 몰입되고 스스로 자기를 또 설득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의롭다는 생각에 빠져들고 상대방은 정말 잘못된 것처럼 그것을 계속 과장하고, 그러다가 마음에서 싹튼 이 작은 의혹들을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 퍼뜨리게 되는 매우 위험한 상황을 불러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성경에 나타나 있는 인물들 중에서 이 자기 기만에 빠진 또 한 사람의 예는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가 될 겁니다. 이 다니엘서 3장 1절부터 이 3절에 보면요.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자, 쭉 이제 제가 이 내용을 읽지 않겠습니다. 이 말씀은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 내용 잘 아실 거예요. 그 이제 두라 평지에 금신상이 세워졌지요. 여러분, 이 히브리 청년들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세 사람은 두라 평지에 세워진 그 느부갓네살의 그 금신상에 절하기를 거절했어요. 정말 진리를 고수했죠. 여러분, 이 감동적인 이야기를 잘 알 것입니다. 이제 거기는 말씀이니까. 자, 이 자리에 시드기야도 있었습니다.
여기 보면 제가 말씀을 뺐는데 여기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모든 방백과 수령과 도백과 재판관, 재무관 모든 각 도의 관원들을 전부 불러오게 됩니다. 이 자리에 시드기야도 온 거예요. 그 당시 바벨론은 이스라엘을 이제 하나의 도로 지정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드기야를 총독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바벨론 왕인 느부갓네살 왕의 이 금신상 낙성 예식에 부름을 받아서 참석했어요. 자, 히브리 청년들과 함께 이 두라 평지에 함께 있었습니다. 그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위를 조심스럽게 살피고 있는 이 시드기야 왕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보니까 저기서 히브리 세 청년이 우뚝 서 있네요. 그 모습을 보면서 아마 잠시 동안 자기 자신도 정말 고민했을 겁니다. 아, 내가 같이 설까 말까? 그러나 믿음과 용기를 그냥 잃고 말았죠. 결국 시드기야는 어떻게 했습니까? 금신상에 절을 했어요. 아, 시드기야가 지금 이 일에 대해서 장시간을 두고 생각하고 또 후회했을 겁니다. 아, 그 청년들은 그렇게 했는데 말이지. 아, 내가 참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했겠죠. 그러다가 그는 아니야, 이스라엘을 위해서 나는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어. 그렇게 자신을 설득하게 됩니다. 내가 절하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의 안녕은 보장할 수 없었을 거야. 내가 절함으로 우리 민족이 평안을 얻게 된 거야. 내가 절하지 않으면 이들이 또 이스라엘을 어렵게 만들었을지도 몰라. 그렇게 하면서 그는 자기 기만의 늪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그 수치스러운 기억을 조금씩 변조시키고 조금씩 미화하면서 자기의 그 배도에 대해서 타당하고 정말 합리적이었다고 자신을 설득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그는 마음의 평안을 되찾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그 히브리 세 청년을 이 상황에 따라서 이 정말 적응할 줄 모르는 답답한 이 고리타분한 그런 사람들로 평가하게 됩니다. 이 자기 기만은 계속 그렇게 생각함으로 자기의 기억을 변조시키는 겁니다. 과거에 있었던 사실들도 다 부정하게 되고요. 상대방을 죄인으로 만들기도 하고 또 자기는 역시나 옳았다는 기만에 빠져들게 됩니다. 이 바울이 되기 전에 사울도 자기 기만에 빠진 한 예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이 그렇게 된 것은 잘못된 교육에 의해서 그렇게 될 수도 있고요. 또 잘못된 정보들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자기가 신뢰하는 주변 사람들의 말 때문에 형성된 경우일 수도 있고요. 자기가 속해 있는 교단에 대한 맹신 때문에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옳은 일을 하고 있다는 확신에 사로잡히면 자기가 옳다고 믿는 그 가치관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죽이는데 앞장서게 됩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